안녕하세요. 뷰티튜드의 서지우입니다. 오늘은 가장 궁금해하실 엠보 기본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결이라고 하면 되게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엠보결은 그냥 간격만 잘 맞추면 됩니다. 엠보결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여기에도 간단한 공식이 숨어 있어요. 일단 앞머리부터 알려드릴게요. 앞머리는 이렇게 직선도 곡선도 아닌 형태로 뻗어나갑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앞머리 윗부분을 비워두어야 해요. 이 부분까지 막게 되면 눈썹이 네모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눈썹 문신의 어색함이 많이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앞부분은 칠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1번 결을 그렸으면 이제 2번 결은 이렇게 뻗어나가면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보이겠지만 밑바닥을 닿지 않아요. 이 부분을 띄워줍니다. 이 부분을 띄워주어야 여기가 퐁당퐁당 넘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자연스러워져요. 실제 눈썹하고 나면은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은 퐁당퐁당으로 띄워주어야 조금 더 밀도감이 풀리기 때문에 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표현이 가능합니다. 3번 가볼게요. 3번은 밑에서 붙어주고요. 밑에서 윗선까지 쭉 연결해서 그려줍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거는 2번보다 3번이 더 누워야 된다는 거예요. 3번, 4번, 5번, 6번 갈 때 점점 점점 눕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3번은 바닥에 붙어 있죠? 그럼 4번은 바닥에서 띄워야겠죠? 4번은 이렇게 가는 거. 점점 점점 눕는 형태로 그려줍니다. 왜 이렇게 누워야 되냐면 이제 눕다가 우리가 배선으로 넘어갈 때 디자인을 타고 누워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선을 눕혀주는 것입니다. 자, 이제 3번은 띄워주는 선이었고 여기서 이제 4번은 뭐예요? 바닥에 붙어주는 선 위로 가줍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1번에서 2번, 3번에서 4번 이렇게 갈 동안 길이가 점점 점점 길어져요. 그래서 나중에 배선은 길이가 더 길어질 수 있게 그려주는 거죠. 자, 3, 4, 5번, 5번까지 갔어요. 6번 갈게요. 6번도 띄워줍니다. 5번보다 조금 더 누운 형태의 길. 이렇게 가고 7번은 밑에서 붙어주는 형태인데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디자인을 조금 더 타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본다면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의 결은 이렇게 디자인 밑으로 타고 나가는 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디자인의 바깥으로 삐져나가지 않게 주의하셔야 돼요. 디자인 바깥으로 삐져나가면 어떻게 돼요? 디자인에 볼록 튀어나오게 되겠죠? 반영구는 한번 새기면 지워질 수 없기 때문에 꼭 디자인에 근접하게 그려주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그렸어요. 자, 여기까지 그렸으면 이제 그 다음 선, 이제 요렇게 닿아주는 선이 나오고 나면은요, 이 뒷선부터는 이제 다 닿아주는 거예요. 왜냐면 배에서부터 꼬리로 이어지는 선과 이 산에서부터 꼬리로 이어지는 이 선은 아주 매끄럽게 채워져 있어야 디자인이 깨끗해 보여요. 이 부분이 비어 보이면 양쪽 대칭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매끄럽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배선부터는 모두 다 밑선에 닿아주죠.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서 이제 디자인 안쪽으로 휘어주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꼬리선이 나옵니다. 꼬리선 어떻게 돼요? 요 선이에요. 꼬리 기준선. 자, 꼬리 기준선이에요. 꼬리 기준선이 나왔으면 이제 여기서 모든 선들이 다 이제 밑에 붙어서 가면서 꼬리 기준선에서 요렇게 내려가는 형태, 요렇게 내려가는 형태로 그려줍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처음 그렸던 요 앞머리보다 여기가 밀도가 더 강해야 돼요. 밀도가 촘촘해야 엠보결인데도 그라데이션 표현이 가능해요. 앞에는 자연스럽게 비어있고 중간 배에서 꼬리는 촘촘하게 연결되어야 입체감이 형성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앞머리보다 배, 배보다 꼬리로 갈수록 밀도가 조금 더 올라가야 돼요. 자, 여기까지 그렸으면 이제 꼬리예요. 꼬리는 이 꼬리 기준선에서 시작해서 그냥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한 포인트는 제일 마지막 선, 이 꼬리 여기에 있는 제일 마지막 선은 꼭 디자인을 깨끗하게 따서 붙이셔야 돼요. 여기도 확대해서 본다면 눈썹 꼬리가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내가 제일 마지막 선은 이렇게 딱 붙어서 보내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눈썹 색소를 싹 지워냈을 때 여기가 깨끗하게 보이겠죠? 그래서 아주 중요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시면 이제 이 기본결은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하시고 싹 지웠을 때 눈썹 디자인이 깨끗하게 나오는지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도 조금 비어있는 부분은 우리 앞에 배웠던 콤보 눈썹 있죠? 점을 채워서 면을 채우는 시술로 나는 앞머리가 너무 부족해요 하면 앞에를 찍어주시면 되고, 나는 꼬리가 좀 더 진하고 싶어요 하면 꼬리를 찍어주시면 돼요. 이거를 왜 결과 결 사이를 더 메꾸지 않나요 하시면 반영구 엠보결은 선과 선 사이에 최소 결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종이에 그리는 게 아니고 피부를 긋는 거기 때문에 선과 선 사이의 간격을 지켜주지 않으면 이 부분이 예쁘게 재생되지가 않겠죠. 그러면 나중에 여기가 선으로 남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색소만 세워진 형태로 이렇게 흩어져서 남아요. 그러면 선이 퍼지고 두꺼워지기 때문에 예뻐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여기 이 부분이 좀 비어 보여요, 좀 채우고 싶어요 하시면 그때는 수지로 이렇게 총총총총총총 찍어서 밀도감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기본결이었는데요. 쉽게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막상 그리다 보면 어려운 것이 기본결인 것 같아요. 그래도 간격을 잘 지켜서 그려주시면 아주 예쁜 눈썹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티튜드 Korea number one beauty shop 강남 1등 헤어라인 절개 없는 뷰티 성형 이마 축소 반영구 입술 아이라인 애교살 눈썹 멜라닌 케어 유륜 외음부 겨드랑이 팔꿈치 서지 원장님을 찾으세요. 뷰티튜드 Korea number one beauty shop 강남 1등 헤어라인 절개 없는 뷰티 성형.